주렁주렁.
우와!
아, 포도데이예요.
아, 포도 너무 좋아하는데.
어, 맛있겠다.
아, 포도 두 알.
Oh my God. 진짜 맛있겠다. 저는 옛날에 저희 집에 포도 나무가 있었어요.
어, 진짜요?
포도가 주렁주렁. 응.
대박이다.
마당에 그냥.
방송 낀
아니, 방송 안 끼고.
방송 없이.
내 어렸을 적.
그 애기 때니까 순수하게.
그렇지.
와인은 빠질 수
포도 하면은 와인이죠.
와인.
와인이죠.
와인하면 유럽, 미국? 아니요, 조지아.
조지아죠.
캘리포니아.
국산 와인?
뜨고 있대요, 지금.
국산 와인이요?
없어서 못 판대.
아시아 와인 트로피 한국 와인 중에선 최초로 또 금상을 탔고
와, 대박.
아, 상을 탔어요.
알코올 도수는 11도라서 부담 없이 드시기에 좋고요.
아니, 이제 우리 한국이 와인의 나라가 될 건가요?
야, 대한민국 포도.
빙수.
망빙은 저희가 알죠.
망빙.
수박 빙수도 어우, 48,000원이요?
샤인머스켓 빙수 맞아.
샤인머스켓.
많이 한다고.
야, 10만 원?
단품이 10만 원이라고요?
자, 1일 20개 한정 판매라 제가 오늘 일찍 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에이핑크 김남주 씨 아시죠?
네.
일단 하나에 3,000원. 하나에 3,000원 정확해요. 자, 이 한 알 먼저 먹어볼까? 오, 3,000원, 6,000원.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샤인머스켓 비싸니까 사실 쉽게 사 먹기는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기분 좋은 날 와가지고 사람들이랑 나눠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맞아. 되게 신기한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좀 새삼 좀 많이 놀라운 것 같아요.
진짜 저 오픈런 지금 많이 밀려 있거든요.
나 지금 많이 쌓였어.
솔직히 나도 밀려 있어.
아, 거기에 과감히 빙수 오픈런 넣겠습니다. 네.
여긴 어디죠? 포도의 고장 같은데?
시골인데?
왠지?
포도, 포도, 포도. Open. Run, run, run. Hi, it's Chris.
크리스.
크리스.
고창. 예, 고창 왔어요. 여기 포도 오픈런 하러 왔어요. 오. <laughs> 괜찮아. 하우스 좀 특이하게 생겼네. 와. 여러분 조금 달라 보이지 않아요? 이 하우스가? 거기 꼭대기에 뭐가 있어.
어?
어떤 포도일까?
척추같이 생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비닐하우스랑
그러니까요, 좀 특이해.
와, 하우스. 여러분, 하우스 들어갑니다, 이제. This is the house. Let's go.
야, 넓다 진짜.
그래, 포도 나무는 저런 매력이 있어요. 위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약간 신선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특별한 게 없는데 아직까진?
무슨 그 미식축구 그 경기장만큼 길어요. 와, 이거 더 색이 다르네, 여기. 여기 완전 그린. 저기다, 저기. 기둥이다, 기둥. 네. 아니, 이 포도들이 다 여기서 나오나 봐요.
왜 저 나무가 왜요?
이거 말이 됐나? 여기, 저기 눈이 보일 때까지 끝까지 이 포도들이 다 이놈에서 나왔다. 이 하나가 무슨 기적인가?
아, 저거 하나로 연결돼 있는.
와, 진짜?
기둥이 하나. 하나 그 전체에 다.
거짓말.
우와.
대박이죠?
그렇네. 기둥이 하나밖에 없네.
이게 어떻게 그래?
안녕하십니까? 아, 크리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송이 몇 개 정도 달려 있어요?
예.
여기 나무에?
글쎄, 이 큰 나무가 엄청 많이 달려 있으니까 한번 맞춰봐봐.
아, 제가요? 직접이요? 그냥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안 된대.
자, 한번 세보자. 1, 2. 아, 이거 너무 힘들어요, 세는 게. 아, 홀이 나가겠습니다.
이거 그렇게 세가지고는 다 못 세는 거야.
네.
우리가 몇 년 전에 이런 끈을 준비를 해서 한 송이 하나씩 걸었어.
네. 네.
4,500개를 이게.
네?
4,500송이. 다 세보지 못했어요.
1,500송이?
끝이 없어요.
이 나무 한 그루에서 어떻게 이렇게 많은 포도가 나죠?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조건은 토양 자체가 발효형 토양이 됐을 때는 나무가 엄청 크는데 토양이 좋아야지.
아, 이 토양이 좋군요. 발효형.
맞아. 좋은 땅이 좋은 나무를 만든다.
8월 8일 날 포도대인 거 혹시 아셨어요?
응. 그러지. 그때부터 포도가 본격적으로 나오잖아.
아, 8월 8일 날.
응, 그때부터.
아, 그때 제철이죠?
제철이지. 그때부터 이제 좀 익은 것부터 쭉 나오는 거지.
아.
이제 9월 말까지.
그치, 제철 과일을 먹어야죠.
아, 배고파.
오, come here, come here. 내 입 안으로 들어오시오. <laughs>
지금은 쉬어서 못 먹어.
네. 아, 자, 하나만, 하나만.
아, 안 먹냐. 쉬어, 쉬어, 쉬어.
아, 품종마다 제철 시기가 다르다고 하네요.
근데 대부분 8, 9월.
네.
9월은 항상 끼네.
아직 쉬어. 지금 먹으면 떫을 거예요.
지금 이제 익어가는 중이니까.
에이, 귀여워. 아, 제철인 곳.
제철을 맞은 이곳은
MZ
MZ 세대가 가장 사랑하는 포도가 있어요?
아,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어.
샤인머스켓.
이게 우리나라로 들어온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정말 핫하죠.
아, 사장님인가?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묵자본데 오셔서 도와준다니 고마워요.
아, 제가 언제 그 말씀 제가 했어요?
오시면은 무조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여기는 이제 수확하나 보다.
자, 그 무슨 기준으로?
색상이 노란색.
노란색.
이 노란색이 돼야 숙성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 레몬색을 띈 게 맛있구나.
8월 초중순에 나온 게 가장 당도가 높대요.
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받들고 여기를
네. 아,
이렇게.
줄기를 한 번에 뺨.
그렇지.
네, 실례합니다. 샤인머스켓님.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뺨.
뱀.
그럼 이 한 송이 얼마예요?
한 15,000원은 우리가 나가야 돼.
15,000 정도. 오, 상당하네요.
아, 근데 되게 하나하나 포장해서 정말 네, 정성껏 재배하네요.
정성껏.
와.
설마, 크리스.
<laughs>
헉! 저 비싼 걸.
먹어야죠.
과즙이 터져. 야, 당도 미쳤어.
당도 미쳤어.
당도도 미쳤고 지금 크리스도 미친 것 같은데 지금.
아, 네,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봉투를 짚고 오셨네. <laughs>
아, 리얼 땀이었어요. 리얼 땀.
빙수, 빙수.
뭐 서울 같은 호텔은 비싸다면서.
아, 98,000원.
에이, 그런데 여기서 한 것은 그건 못지 않을 거예요.
아,
생산지에서 바로 오니까는.
바로 따와서.
그렇지.
다른데 비싼 빙수 못지않게 만들어주신다고.
우와. 우와.
아, 진짜 맛있겠네 이거.
대박.
좀 먹으면서 합시다.
대박. 우와, 저거 진짜 비싸겠다.
잘 됐다.
메론.
오케이. 샤인머스켓 빙수 완성했습니다.
와.
그래, 집에서 저렇게 만들어 먹어도 되겠다.
그죠?
저 정도면 호텔에서 진짜 한 6, 7만 원 받겠네요.
호텔 안 가도 돼요?
건배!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아, 기절 직전입니다. 아유.
진짜 못 보겠네요. 너무 먹고 싶네요.
포도로 하시는 게 굉장히 많죠.
네.
포도 피자는 또 처음 본다.
포도 피클?
궁금하다.
아, 피클도 있었네.
물 2분의 1, 사과 식초 한 컵, 설탕 한 컵.
맛이 궁금해요.
무슨 맛일까?
야, 진짜 크리스 씨가 오픈런한 덕을 우리가 좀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드디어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you're welcome.
Thank you, 네.
크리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No problem.
아니, 뭐 달콤한 냄새는 물론인데 사실 저는 모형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어떻게 이렇게 알차게 이렇게.
네.
무게 이렇게 나가는 포도 처음 봐요. 정말로.
그러니까. 근데 아, 속이 꽉 찼다는 얘기잖아요.
오늘 제가 가져온 게 이거 서머 블랙하고 샤인머스켓 두 가지 품종인데요.
오.
씨 없고 껍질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그냥 마음껏 드셔도 되고요. 제 피땀 눈물 흘린 거니까.
피땀 눈물.
진짜 열심히 하셨대요. 영상에 다 안 나왔잖아요.
네. 네.
정말 열심히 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도 되나요?
드세요.
샤인머스켓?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도 되나요? 드세요. 편안하게 드세요.
당도 미쳤다. 와.
야, 이거 진짜 대박이야. 진짜 너무, 지금 너무 맛있어.
장난 아니죠? 진짜죠? 진짜.
와, 이거 미쳤다.
맛있죠? 맛있죠?
너무 맛있어.
아니, 이거 미쳤다.
장사도 샀어.
아, 뿌듯합니다. 예.
지금 우리 소희님 아직 안 가셨는데 좀 드세요. <laughs> 소희님이 지금 우리 먹는 거 보고.
아, 뒤에 계시네요.
아까 이런 기분이었다고.
아, 실례했습니다. 와서 좀 드세요.
아니, 아직 안 가셨어요?
응.
이거 드시려고?
이 포도 기다리고 있었죠?
야, 대박이다. 그죠?
아, 이거 나눠 먹어야 제맛이에요.
아니, 샤인머스켓도 대박인데
음.
아, 이게 썸머 블랙이 짱이야.
이게 썸머블랙 이거 그 맛을 그 후로 먹어본 적이 없는데.
I love 포도.
아니, 썸머블랙이 왜 이렇게 맛있지?
저 이런 말 처음 봤어요. 너무 맛있어.
지금.
이게 뭐예요? 너무 행복해. <laughs>
야, 진짜 정말 우리 크리스 때문에 제대로 포도 오픈런을 좀 해본 것 같아요.
네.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이 근데 뭐 도전해볼 만한 포도 뭐 이벤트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있습니다.
네네네.
네, 8월 8일 포도대에 당일에 소실에서
8월 8일.
네.
저렴하게 우리 포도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획전이 열리고요.
네.
어머머머.
8월 말부터 충북 영동을 시작으로 여러 지역에서 포도 축제가 열리니까 여러분 많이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포도 축제가. 아.
우리나라 포도 최고예요.
진짜 최고예요.
최고예요, 진짜. 진짜 최고예요. 깜짝 놀랐어.
와.
썸머블랙.
샤인머스켓도 너무 맛있고요.
네. 너무 맛있네.
예술이네요.
계속 먹고 싶네요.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빨리 먹으려면은 방송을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laughs> 오늘 만난 영상 속의 핫한 정보가 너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네.
오픈런 채널을 추가하시면요, 많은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